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잠언 십육 장 오 절 십팔 절. 성경에 따르면 교만의 결과는 어쩌면 패망이 아니라 반드시 패망입니다. 왜 그럴까요? 교만하면 실제로 충고나 비판을 받아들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실수에서 배우거나 약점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매사가 남 탓이어야 합니다. 유능한 사람, 남보다 나은 사람이라는 자신의 이미지를 유지해야 합니다. 교만하면 현실관이 왜곡되기 때문에 비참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희곡 트로일러스와 크레시다에서 위대한 용사 아이잭스가 나는 교만한 사람이 정말 싫다 라고 말하자 다른 등장인물이 청중을 향해 그런데 자신을 사랑하다니 이상하지 않은가? 라고 묻습니다. 에이잭스는 엄청나게 교만한 사람입니다. 남들이 다 아는 그 사실을 본인만 알지 못합니다. 아킬레스의 갑옷이 자신이 아닌 율리시즈에게 수여되자 그는 교만 때문에 치욕스러워 자살합니다. 또 다른 등장인물이 에이잭스를 두고 말했듯이 교만한 사람은 자기를 삼켜버립니다. 과연 그렇습니다. 주님, 교만 때문에 저는 열등감을 느낄 때도 있고 우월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교만 때문에 너무 두려울 때도 있고 조심성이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제 수많은 문제의 뿌리가 교만인 것 같습니다. 주님, 무슨 수를 쓰셔서라도 제 삶에서 교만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